안녕하세요, 승범이 형입니다. 오늘은 해부 PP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해부 PP가 어려운 이유는 간단해요. 우리 말 개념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어려워했던 거고요. 사실 우리 말을 떠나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의외로 쉽게 써먹을 수 있는 표현이에요. 오늘 영상으로 이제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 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PP에 대해서 다룰 때 비동사 뒤에 PP가 오는 경우를 봤었잖아요. 자, Nathan is encouraged. 그러면 네이스는 격려를 받는 대상이 되니까 이렇게 표현했고요. 또 끝남을 표현할 때도 BPP를 쓸수 있다고 했었어요. 사실 해부PP에서 PP를 다룰 때는 끝난 행위와 훨씬 가까운데요. 사실상 우리말로도 뭐뭐가 된 하면요. 끝마쳐진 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몸머를 당해진, 되어진 이런 의미 수동이라고 표현하나요? 그런 의미로도 쓰잖아요. 결국 한끗차이에요두 가지 의미를 다 우리 말도 내포하고 를 있듯이 영어도 이제 내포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해부 pp를 쓸 때는 행위의 끝남이에요. 자, done, n 다 pp잖아요. 근데 엄밀히 따지면 pp는 동사의 역할을 원래는 못해요. 근데 동사의 역할을 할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앞에 해부를 붙이는 방법인데요. I have done, she has gone. 이렇게 have를 붙이면 앞에 있는 have가 동사의 성격을 가져와서 이 pp, have pp가 동사의 역할을 할수 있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finished, pp로 쓰인 finished 뒤에는 My work라는 following verb를 붙일 수가 없는데, 앞에 have를 붙이면서 havepp 형식으로 만들면, 이렇게 my work를 붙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I have finished my work. 나는 내일을 끝마쳤어. 가 되는 건데요. 이걸, 그냥 의미를 잠깐 간단하게 설명하면 have는 가지고 있다고, pp는 끝난 행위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현재, 지금, 과거에 되어진 끝난 행위를 가지고 있어가 have pp고요. 먼저 모양을 먼저 한번 보고 뜻을 더 정확하게 파악해 볼게요. 자, have pp는 당연히 앞에 있는 have가 동사의 성격을 하기 때문에 does나 이런 게 따라올 수 없어요. 그냥 have 자체가 동사의 성격을 가져와서. 자, s 로 주어가 쉬로 바뀌면 has를 써야 되고요. 과거 표현이 되면 had라는 표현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I have finished my work. She has finished her work. He had finished his work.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쓸수 있는 거고요. 당연히 have가 동사의 성격을 가져오니까 의문으로 하면 뭐를 앞으로 보낼까요? 네, 맞아요. have 등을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Have I finished my work? Has she finished her work? Had he finished his work? 자, has she? Had he? 뭔가 어색하죠? 그러면 잠깐 정지하고 꼭 읽고 지나가세요. 초보자분들이 은근히 이 표현들 잘안 쓰시더라고요. 근데 워낙 자주 쓰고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꼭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부정문도 동사의 성격인 그 have 뒤에 not을 붙이는 거죠. I haven't finished my work. She hasn't finished her work. He hadn't finished his work. 이런 식으로요. 자, 우선. 영어를 생각하지 말고요, 우리말을 한번 꺼내볼게요. 내일 끝냈어, 투모로우가 아니라 나의 일 끝났어 라는 말을 할때 우리가 간단하게 어, 내일 끝냈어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과거일까요? 현재일까요? 당연히 우리말로는 이건 무조건 과거예요. 현재가 될수 없어요. 그런데 이거는 엄밀히 한번 따져보면요. 우리말로는 이렇게 표현하지만 두 개의 상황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수 있어요. 첫 번째, 진짜 과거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과거에 그 일을 끝냈어라고 말할 때도 있지만 사실은 이 말은 지금 현재 상태를 말할 때도 이렇게 말해요. 내일 끝냈어 이렇게요. 그런데 우리 말로도 좀 명쾌하게 상황을 묘사할 수 있긴 있어요. 현재 내 일을 끝낸 상태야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그냥 내일 끝냈어라고 우리가 가볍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내일 끝냈어라는 표현을 저렇게 두 개로 나누는 감각을 조금씩 만들면 해부피피를 명쾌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일단 과거의 일은요 영어로는 I finished my work. 진짜 그냥 과거에 끝낸 거고요. 자 이렇게 이번의 상태일 때 바로 I have finished my work. 내일 그러니까 과거에 끝낸 내 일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느낌으로 말을 해서 내일 끝난 상태야라고 말할 때 저렇게. I have finished my work 하면서 have pp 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우리가 자주 쓰는 우리말도요, 과거의 상황이 아니라 have pp 인 상황일 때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너방 청소했어? 라고 물어볼 때, 과거에 너 진짜 청소했어? 라는 그 언제 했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 지금 청소를 마친 상태니? 라고 말할 때가 더 많잖아요. 그게 이제 영어에서는 분리된다는 거예요. 그 표현이. Did you clean your room? 하면 진짜 과거에 너 그때 끝냈니?가 되는 거고, Have you cleaned your room? 그러면 너는 지금 방청소를 마친 상태니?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오늘의 할 일은 저 2번, 과거로 인한 현재의 상태와 익숙해지면 되는 거예요. Have you cleaned your room? 이런 표현을 이제 익숙하게 만들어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have pp를 과거와 더 명쾌하게 구분하고 싶으면 과거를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과거가 나오면 그냥 실제 과거의 무대로 가는 거예요. 과거의 무대로 가서 그때 상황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I finished my work yesterday 하면서 그 과거의 시점을 말하는 게 자연스럽게 될 거고요. have pp는 그 과거의 끝난 행위가 현재까지 뭔가 이어지는 느낌을 말하고 싶을 때. 그래서, I have finished my work. 나 지금 일을 마친 상태야, 현재는. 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yesterday 같은 과거 표현은 들어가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는 현재 일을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I'm playing a game. 나 지금 게임하고 있어. 이렇게 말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have pp 상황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요. 예문을 볼게요. I have done my homework. 나는 내 숙제를 끝냈어잖아요. 그 끝난 순간은 한순간이겠죠. 그 한순간의 느낌을 현재까지 이어지듯이 말할 때 이제 저렇게 have pp를 쓰는 거고요. 그 순간이 여러 번일 수도 있어요. I have been to India three times. 나는 인도에 세번 가봤어. 라고 이렇게 여러 번한게 지금까지 이어지는 느낌으로 말하고 싶으면 이렇게 have pp를 역시 쓸수 있고 쭉 이어지는 느낌. I have lived here for a year. 나는 1년 동안 여기서 살아오고 있지 라고 말할 때도 쓸수 있는 거예요. 저세 가지 상황 다 have pp를 접목할 수 있는데 자, 분리하는 건요, 우리의 언어 감각으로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 예로, I wrote a book. 그러면 나는 책을 썼었지잖아요. 그럼 이거는 그때 그 과거의 무대에서 책쓴 행동을 말하는 거가 될 거고요. 만약에 I have written a book. 나는 책을 쓴 상태지 말하면 왠지 여기서는 책을 완성한 느낌이 자연스럽게 묻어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우리의 언어 감각으로 쉽게 구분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고요. 아무튼 해부 PP는 과거와 구별을 명확하게 하면 되는데 그냥 과거 표현을 쓸 때는 요 느낌 그때라는 느낌을 살짝 넣어주면 훨씬 분리가 잘될 거예요. I said I loved her 나 그때 그 여자분한테 사랑한다고 말했었어 이런 식으로요. 물론 "he left" 그는 떠났어 라고 말할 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 복잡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가 떠났다는 메시지만 주고 싶을 때는요. 과거 표현을 쓰나 해부 피피를 쓰나 별 상관이 없어요. 이럴 때도 은근히 많아요. 근데 우리는 그동안 해부 피피를 잘안 썼으니까 he has left라는 표현을 좀 많이 써보도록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해부 P.P.와 과거의 개념을 명쾌하게 구분하는 건 필요하지만 때로는 막 섞었어도 아무 문제가 없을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랑 고백을 했는데 그 여자분이 y e 한 yes를 했어라고 말할 때요 그냥 과거로 she said yes 해도 되지만 she has said yes 이어지고 있는 느낌 말하고 싶으면 이렇게 써도 아무 문제 없고 심지어는 그냥 지, 어, yes한 상태야라고 말할 때는 현재를 써도 아무 문제 없어요 she says yes. 그러니까 이세 가지가 다 그냥 자연스럽게 섞어 쓰면 되는 거고요. 꼭 분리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때만 잘 분리를 하시면 돼요. 제가 앞에 영상들에서 영어로 문장을 쓸 때는 세상을 약간 이원화시키는 느낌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두와 비로요. 마찬가지로 have p p도요. have p p에 두를 넣어서 have done. 자, run은요. 과거는 ran인데 p p는 다시 run이 되거든요. 그래서 I have run a YouTube channel. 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상태지라고 말할 수도 있고 비동사를 이렇게 써서 my life has been a drama. 내 인생은 드라마야. 드라마같이 뭔가 극적이야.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이렇게 쓸수 있는 거고. 근데 오늘 중점적으로 한번 더볼건 뭐냐면요. my life has been loved. 내 인생은 사랑을 쭉 받아오고 있지 해서요. have pp랑 지난 영상에서 다룬 BPP를 합쳐본 표현으로 동시에 연습을 해볼게요. 자, 뭔가 말을 뱉을 때는요, 그 해당되는 그 상황에 들어가서 실제로 말을 뱉는 게 훨씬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 상황을 하나 그려볼게요. 외국에 가면요, 우리나라와 다르게 잘 사는 나라든 못 사는 나라든 뭔가 기다릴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렇게 이민성이나 이민국에 가도 이렇게 하염없이 기다릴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민국 직원이 우리를 부르겠죠. 순서대로. 그러면 그 상황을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 the officer calls waiting people이 돼서 기다리는 사람들은 they are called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지난 영상의 복습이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보세요. 그리고 저 부르는 사람은 calling하고 있지만 저 call은 b i n g 를 쓰면 현재 진행형이 되겠죠. 자, 그래서 the officer is calling one of waiting people. 오피서가 기다리는 사람 중한 명을 부르고 있어라는 표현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제니퍼를 한번 볼게요. 저 제니퍼가 누구냐면 이어폰을 꽂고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저렇게 이어폰을 꽂고 있으면 제니퍼라고 불렀을 때 대답을 당연히 못 하겠죠. 그럼 옆에 있는 사람이 야, 너 불렸어라고 말을 해야 돼요. 자, 제니퍼라고 불렸는데 대답을 계속 안 하는 상태가 지속되니까 야, 너 불렸어라고 말하면 you are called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건 아니에요. 자, 현재잖아요. 그러면 너는 불려지는 사람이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 지금 불렸어에는 적당하지 않고요. 자, 과거에 불린 거죠. 그래서 you were called라고 말해야 되는데 이것도요. 잘 보세요. 너가 불렸었는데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을 때좀더 어울리는 표현이 될수 있어요. 너 불렸었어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이 상황에서는 자, 제니퍼라고 불렀는데 제니퍼라고 불른 그 과거의 일이 현재까지 적용되는 거죠. 여전히 제니퍼의 순서인 거예요. 그때 이제 havepp를 쓰는 건데, 이 havepp와 불렸어를 만나게 해주는 게 바로 you have been called 에요. you have been called. 자, so 이런 표현 잘못 쓰는 것 같은데요? 아니면 원어민들도 잘안 쓰는 것 같은데요? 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 원어민들은 많이 쓰는데 잘안 쓰는 것처럼 느끼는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가 못 알아들어서 그래요. 우리가 못 알아듣는 표현은 잘안 쓴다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오늘 You have been called 이걸 연습하면요. 이제 영화를 보시거나 원어민들이 말할 때이 표현들이 들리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You have been called. 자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실제 말을 할 때는 have been 동사가 너무 길어요. 그럴 때는 그 동사에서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약하게 발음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바로 여기서는 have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been 하면요, pp라는 게 명쾌하니까 been을 그냥 강하게 얘기하고요. 앞에 b e n 은요 짧게 발음해요. 그래서 you've been called 이렇게 말하지만 빨리 말할 때는 더안 들리겠죠. You've been called. 그래서 우리도 실제로 원어민들의 영어를 더 알아듣기 위해서는 You've been called를 많이 발음해 보셔야 되고요. 당연히 의문문도 연습을 해야겠죠. Have you been called? 이렇게 하시고요. 3인칭으로 시작하는 주어는 당연히 has로 시작해야 돼요. 이것도 꼭 익숙해져야 되니까 연습을 할게요. She has been called가 되지만, 여기서도 has는 약하게 발음을 할 때가 많아요. 말할 때는요. 특히 she's been called. 그래서 우리도 she's been called로 연습을 오늘 하고요. 당연히 의문문도 연습을 해야 돼요. Has she been called? 벌써 어색하지 않으세요? 한번 발음해 보세요. Has she been called? 자, 이것도 어색해요. 왜냐하면 has she? 이렇게 시작하는 영어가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의 문장은 you have been called지만 줄임말과 의문문 she has been called지만 줄임말 she's been called has she been called 자 이거를 동시에 연습하는 거예요. 당연히 화면을 정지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읽고 지나가고요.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그냥 저 문장들을 계속 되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문장이라고 제가 한 거고요. 자, 기본을 다지는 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은 효과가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